안녕하세요, 옹쌤입니다. 이번 동작은 하늘 땅 터치 스쿼트입니다. 기본 스쿼트를 하시고 양손을 대각선으로 일어서면서 쭉 뻗어주시고 다리도 교차해서 벌려주시고 다시 오시면 됩니다. 반대도 이와 같이 하시면 됩니다. 무릎은 발끝을, 발끝으로 벌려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이거 은근 힘들더라고요. 해보니까. <laughs> 두 번째 동작으로는 팔 좌우 옆으로 돌리기입니다. 기본 스탠다드 자세에서 팔을 옆으로 쭉 뻗어주세요. 반대도 똑같습니다. 팁을 드리자면 최대한 옆으로 숙여서 찔러주세요. 계속 하시려고 노력하셔야 합니다. 이 세트부터는 횟수 카운팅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이 운동들을 진행하시면 기본적으로 전신 운동과 옆구리 살 빼는 동작입니다. 팔 좌우 옆으로 돌리기에서는 진행하는 옆구리에 힘을 계속 주시면서 진행하시면 좋습니다.
하루 삼 분 운동으로 이제 습관이 자리 잡았나요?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셀프 자기 만족과 핑계, 합리화에 벗어나서 운동하는 좋은 습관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처음 습관 만들기가 어렵지만 만들면 습관이 다시 우리를 만듭니다. 마지막까지 화이팅입니다.
I can't wait to leave this town, 'cause lately
오십칠 일차까지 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